오늘 어린이집에서 쿠키 구웠어요? 그랬어요? 집에 가방에 있어요? 그렇구나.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할머니 할아버지 안녕.
안녕.
사랑해요.
사랑해요.
할머니 사랑해요.
할머니 사랑해요.
할아버지 사랑해요.
사랑해요.
나중에 만나요. 그래.
나중에 만나요.
빠빠이.
바이바이. 이쪽으로 가는 거야? 나 때도 간다고. 아, 이거 말고, 근데 큰 거. 이거 뽑아줄게. 고마워.
재이가. 오늘 재이는 뭐 입었어요?
혼자 오세요.
공주 옷이에요?
네.
신발이랑 잘 어울리네요?
그럼요.
그럼요.
할머니, 할아버지, 안녕.
어디 가는 중이에요?
우리 사탕 사러 가요.
사탕 사러 가요?
네.
사탕 사러 어디에 가요?
사탕 깨물어 먹고 싶어요.
까먹고 <laughs> 해물어 먹고 싶어요?
네.
아, 무슨 사탕 살까요?
빨간 사탕이요.
빨간 사탕이요?
네.
알겠어요. 재이, 빠빠이.
빠이빠이.
빠빠이. 아, 그렇게 춤춰요, 공주가? 아이고, 아이고, 예쁘네요. 아이고, 예뻐요.
가야 된다고.
공주님, 12시가 되기 전에 가야 돼요?
네.
아, 진짜요? 왕자님 기다리고 있어요?
네, 이거 내려가면 문에 걸리면 가야 돼요.
아, 진짜요?
그림자가 보여.
그림자가 보여?
난 무서운 그림자 보여.
<laughs>
난 없어졌다.
없어졌어?
맞아. 그래서 몰리는 할 수 있어요.
재이 그 칼은 누구 거야?
오빠가.
오빠 거야?
네.
응. 재이 오늘은 무슨 옷 입었어? 무슨 컨셉이야?
야옹이.
야옹이? <laughs>
이게 왔잖아. <laughs>
안녕, 예쁜이들.
안녕.
쓰레기차 온다, 재율아. 우와! <laughs> 재이 오늘 왕관했네요. 왕관이요? 공주님이에요?
공주님은 안 까먹었어요.
아, 그렇군요.
포크레인이 여기 어린이집에 있었어.
공주님 잘 갔다 와요. 안녕.
밑에 있는데.
응?
개미다.
<laughs>
개미집에 뭐 아, 개미집에 놀러가서 개미 2층 무지개 봐요.
가자.
할아버지 할머니.
<laughs> 재이 눈에 이렇게 대볼까? 오잉? 출발! 오늘도 잘 다녀오세요.
네.
재밌게 놀다 와요.
네.
알았죠?
I love you.
I love you.
저는 우리 자주도 갔어.
재이 빠빠이 해줘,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안녕.
핑크색이다.
핑크색이지?
핑크색 나보다.
예쁘지?
응.
가지고 가자.
여기 주머니 조금 됐다.
재이 똑바로 와야지. 재이 가방 안 가져왔다.
나 손 갖고 싶다.
응.